안녕 딱프라. 어, 오늘은 아빠가 어, 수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한다. 갑자기 왜 수저냐고 할 수 있겠는지 모르겠지만 그 한, 한국에서는 몇 년 사이에 부모를 수저로 부르기 시작했어. 어, 나 어릴 때만 해도 전혀 그런 게 없었는데 뭐 한 십몇 년 전, 십 년, 십 년 전까지는 아니고 내가 중국에 있을 때니까 한 오 년 전? 요때부터 갑자기 수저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됐더라고. 우리 집은 흙수저야, 우리 집은 금수저야, 뭐 이러면서. 아니, 아빠도 옛날에 옛날이라고 할 이 수저 논란이 나왔을 때 조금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나도 부모님을 좀 원망했어. 왜냐하면 이 한국 사회가 되게 좁단 말이야. 그래서 한 두어 명이 잘 살아. 그러면 나머지 한 스무 명이 이 잘 사는 두 명을 보면서 동기부여를 받고 나도 저렇게 잘 살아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왜 우리 집은 이렇게밖에 안 되지? 왜 나는 이렇게밖에 못 났지 하면서 이 사람들을 끌어내리려고 하거나 아니면 자주 섞인 것들을 하면서 비교를 하면서 굉장히 스스로를 힘들게 만들어. 그리고 이 수저라는 핑계를 통해 가지고 그나마 마음의 위안을 찾아. 그러니까 더 잘하려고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이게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라고 하면서 핑계를 대고 그냥 거기서 마음의 안정을 얻고 편안을 찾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마음 편해지는 것도 아니야. 그냥 오히려 편만 가르게 되고 괜히 멀쩡한 부모님도 원망하게 돼. 실제로 아빠도 부모님을 원망했어. 내가 결혼할 때, 그 다음에 매장을 할 때, 그리고 집을 살 때 다 하나도 도움을 받은 적이 없었거든. 이게 너무나 좀 짜증나고 그 당시에는 그랬어. 이게 굉장히 지금 부끄러운 이야기인데 그 당시에는 니네 할아버지 할머니가 도와주지 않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서운했다. 어, 아빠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그 직장에 보면은 나랑 비슷한 또래 사람들 있잖아. 결혼할 때 뭐 얼마 얼마 했, 했다더라. 축의금도 얼마 받았다더라. 그 다음에 집 할 때도 얼마 챙겨줬다더라. 그리고 뭐 나중에 회사가 나갔었을 때 뭐 알다시피 회사가 좀 좋지 않아. 좀 몇 명은 이제 중간에 나갔거든. 그래서 뭐 해서 할 거냐고 하면은 그동안에 모아놨던 돈하고 그 다음에 집에서 좀 얼마 보태주기로 해서 뭐 이런 것들을 해보기로 했다. 사업을 내 거를 해보기로 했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을 때 너무 부러웠어. 그게 이제 너무 좋은 핑계지. 어, 기댈 수 있는 데가 있다라는 게. 그래서 뭐 부모님도 잘 만나는 게 이제 능력이고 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그게 아니고 생존은 본능이다라는 거를 이야기하고 싶다. 일단 첫 번째로 생존은 본능이야. 지, 그 지금이야 이제 피임기구가 있고 나름대로 이제 계획적인 임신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지만 불과 한 이백 년 전까지만 해도 전혀 그런 게 없었어. 그냥 뭐 짐승 낳듯이 뭐 사람 낳듯이 그냥 되면은 사람이 생기는 거야. 그냥 아이가 생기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만 해도 진짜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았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그러면 아이를 기르는 데 있어서 태어나는 거는 내가 선택해서 태어날 수가 없어. 근데 네가 그 정자 중에서 뭐 일 등 혹은 이, 삼 등으로 이, 삼 등으로 달렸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네가 들어온 거란 말이야. 수정이 돼가지고. 근데 여기서 보면 생, 태어나는 거는 내가 어떻게 태어나는 걸 선택할 수가 없지만 죽는 거는 내가 서- 선택할 수가 있다. 내가 어떻게 죽을지를 판단할 수가 있단 말이야. 내가 태어났는데 부모님이 막 가정폭력에 사랑도 전혀 없고 돈도 없고 맨날 욕만 먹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선택할 수 있어. 내가 여기서 더 살 것이냐 말 것이냐, 더 살 것이냐 죽을 것이냐 판단할 수 있어. 자, 죽, 죽기로 했으면 그냥 죽으면 되는 거야. 근데 살기로 생각을 했다면 그때는 삶의 태도인 거지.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이 태도. 그래서 아빠도 한국에 돌아오고 나서는 그 생각을 했어. 아, 부모님 핑계를 더 대지 말자. 그때가 이제 뭐 서른일곱인가 뭐 대- 그랬는데 되게 진짜 철이 없었지. 더 이제 그때는 부모님 핑계를 대지 않겠다라고 생각하고 그때부터는 내 스스로 의지하면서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최근에 읽었던 역사책에 어떤 게 있었냐면 오다 노부나가였던 것 같은데 그 노부나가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아버지가 자꾸 이렇게 진출을 하고 영토를 확장하니까 그 어린 노부나가가 아버지한테 이야기를 해. 아버지 이제 확장 그만했으면 좋겠다. 왜? 라고 이야기하니까 아버지가 다 하면 내가 할 게 없다. 아버지 이름 밑에서 내가 더 성장할 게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나는 이 자세가 진짜 너무 뒤에서 충격받은 것 같은 느낌이었어. 야, 맞아. 왜 이거를 부모를 수저라고 부르면서 어떻게 보면 너도 결혼을 하고 나도 결혼을 하고 다른 사람이 후대를 이끌면서 나 역시 마찬가지로 내 자식들한테 수저로 불릴 수가 있는 건데 왜 나는 이런 생각을 하지 않지? 왜 부모가 주는 재산만 내가 어떻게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만 하지 내가 이거를 개척해가지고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던 거지? 라는 그 충격을 받았었다, 아빠가. 그래서 이거를 생각을 해야 돼. 부모도 처음 살아보는 인생이야. 부모님도 잘 살고 싶지. 누가 못 살고 싶겠어. 어, 당연히 다 금수저 다 물려주고 싶지. 근데 살다 보니까 잘 안 된 것뿐이야. 살다 보니까 잘 안 된 것뿐이고 잘 살고 싶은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 자, 부모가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게, 자, 이게 아이라고 치자고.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게 꼭 경제적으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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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만이 전부냐? 그게 아니다. 이 돈도 가지고 있는 거에 있어서는 만 원 가지고 있는 사람은 만 원짜리 걱정이 있는 거고 일억 갖고 있는 사람은 일억의 걱정이 있는 거고 다 달라. 결국에는 그 차이가 있을 뿐이지 각자가 지키려고 한단 말이야. 뭐 돈 많은 사람은 그 없는 사람들의 또 공격을 받는다고, 그 사람들의 세계에 있어서.
어, 뭐 재벌가에서도 마찬가지로 뭐 둘째냐 셋째냐 어, 첫 장남이냐 이 안에서도 권력 다툼이 일어나는 것처럼 그 돈의 크기에 따른 걱정의 차이가 있는 거지 다 가지고 있어. 자, 그러면 부모가 경제적인 것을 다소 부족하게 주더라도 사랑과 신뢰와 애가 잘 자랄 수 있게끔 믿음으로 키워준다면 이 애는 죽지 않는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부모로서는 자식들을 잘 키워야 되는 의무와 역할이 있는 거고, 자식들은 그런 부모에 있어서 조금 경제적으로 부족하더라도 이런 개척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내가, 내가 우리 가문을 만들어 가겠다. 내가 우리 조상들이 했, 하지 못했던 것들을 지금 뛰어보겠다. 뛰어넘어가겠다. 초월하겠다. 결국엔 뭐 해야 된다고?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만드는 사람. 어떤 만드는 사람? 그게 뭐 재능이 됐든 돈이 됐든 노력이 됐든 적어도 우리 집은 흙수저여서 안 돼라는 핑계를 만드는 사람은 안 됐으면 좋겠다. 딱풀이 너한테 이야기하면 핑계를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방법을 만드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려면 아빠도 잘 살고 있을게요. 올해 굉장히 조금 어, 백수 생활을 하면서 좀 여러 가지로 배우기도 하고 생각도 많이 했는데 이제 내년부터는 조금 이제 달라져야 되겠지. 음, 그동안에 갖고 있던 것도 그렇고. 아무튼 아, 모르겠어. 네가 태어날지 안 태어날지는 모르겠는데 아빠도 열심히 살고 있을게. 그리고 니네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했던 것처럼 더 이상 이런 수저 핑계는 이제 그만 대야지. 어, 사, 사실 서른일곱 이때 여, 여덟 뭐 요때부터는 핑계 대지 않았어. 그냥 어, 우리 집에서는 내가 가난을 끊고 가야 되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 음, 혹시 이 영상을 몇 명이나 볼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우리 부모님이 흙수저라고 계속 혼자서 뭐 자주 섞이게 이야기했다면 그 흙수저 네가 스무 살이 넘었으면, 당신이 스무 살이 넘었으면 이제 더 핑계 안 댔으면 좋겠어. 내가 사지가 멀쩡하고 최저임금이라도 받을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면 만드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핑계 대봐야 소용없어. 그 시간에 부모님한테 전화나 한 통 더 드리고 어, 잘 챙겨줬으면 좋겠어. 그렇다고 해서 부모님이 너한, 당신한테 뭐 학대를 하거나 가정폭력을 어렸을 때 한 게 아니라면 어, 다른 사람하고 부모님하고 비교를 했잖아, 당신이. 그러면은 당신도 다른 자식들하고 비교했을 때 좋은 자식이었는지 생각해봐. 당신은 흙수저, 흙수저라고 이야기했는데, 흙수저 부모라고 이야기하지만 당신 역시 흙수저 자식이 아니었는지.
부모님은 비록 흙수저였을지 모르, 몰라도 내가 금수저 자식이 되면 되잖아. 이렇게 살면 되잖아. 이거 나한테도 하는 이야기야. 어, 내 사십 대 때 나도 만드는 사람이 되려고. 아무튼 그래. 이거 뭐 내 후대한테 한다고 하면서 내 스스로도 느끼는 게 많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